100% 채식의 잦은 외식과 뭐 100% 채식의 어쩌다 외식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은 어쩌다와 잦은 외식과 어쩌다 외식의 <laughs> 구분이 참 사실은 애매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 경험으로 보면 제가 이제 느낀 건데 외식을 하다 보면 음식을 나도 모르게 이제 이렇게 먹지 말아야 될 걸 먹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음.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제 기준이 그게 기준인가. 그다음에 또 보면 이제 식당 음식이나 외식을 할 때 보면 짜서 이걸 좀 자주 하면 혈압이 또 올라가고 이제 그런 개념으로 봐야 되는 건지 진짜로 하나 둘 셋 넷 샬라 가지고 그 프로테이지를 계산해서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건지 그게 좀 애매해서 이제 요즘은 뭐 자꾸 이제 다니다 보니까 도시락이나 이런 걸 준비를 해 가는데 도시락을 준비해 가서 또 불가피하게 또 외식하는 경우도 생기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이제 좀 궁금해서 어떤 기준이고 그 정하신 그 기준이 어떤 개념으로 한 건지 그게 좀 궁금했었습니다.
이제 잦은 정도는 저는 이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외식하는 거는 보통 말씀하셨듯이 불가피한 경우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 정도는 무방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것도 4단계, 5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기준을 좀 달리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3단계 정도면은 일주일에 3, 4회 정도까지는 무방하다. 4단계는 한두 번 정도까지도 무방하다. 5단계는 100% 철저히 하셔야 된다. 그래서 이 단계별로, 저희가 이제 3단계 벗어나면 이제 GFR이 사구체 여과율이 60 이상 올라가면 계란 하나 정도는 동물성 단백질 지방도 드시게 하거든요. 네. 그래서 단계별로 그런 차이를 두고 기준치로 삼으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이번 캠프에는 안 들어오셨는데, 저희 우리 만성신부전증 환우분 중에 계속 객지 생활을 해서 이제 이렇게 외식을 거의 매일 하다시피 한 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이제 이렇게 집을 떠나서 이제 사셔야 되는 직장 생활 때문에 그래서 이분이 이제 다른 거는 다 열심히 하시는데 채식도 열심히 챙겨서 하시고요. 근데 이게 외식을 계속 할 수밖에 없으니까 이게 유지는 어느 정도 한 20% 대에서 유지는 되는데 이게 좋아지지가 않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와서 이제 한 달 정도라도 시간을 내어서 한번 이게 100% 채식, 저희들이 하는 거는 집밥 이상의 식사하는 거는 여러분들 다들 잘 아시니까 한번 체험을 해보시라고. 그래서 와서 이제 한 달 정도 이제 저희들 또 이제 한 달 정도 입원 치료를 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동안 개선되지 않던 것들이, 유지만 해왔던 것들이 10%, 한 10% 이상 개선이 되는 효과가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외식을 하게 될 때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육수에 들어가는 게, 제가 5단계는 이제 멸치도 드시지 마라 그거 말씀드리는데, 이 육수에 멸치가 들어가는 거나 아니면 고기가 들어가는 거나 이런 경우들도 흔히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조미료, 또 화학 조미료 많이 쓰고 또 단짠이지 않습니까? 예, 단당류들, 가공식품에 단당류들도 많이 들어가고 또 필요 이상으로 짜게 드시게 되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제 문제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가능하면 외식도 삼가시는 게 좋고, 예, 가능하면 이렇게 도시락 싸다니는 게 제일 좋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그리고 정 어려우신 분들은 밀키트도 좀 활용을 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이렇게 지난주에 제가 이제 광명에서 상담한 분인데, 이게 여행을 가고 싶은데 여행을 못 간대요. 아니, 여행 가면 외식을 해야 되니까요. <laughs> 그래서 밀키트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행 가셔서 콘도에서 밀키트로 요리해 드시라고. 아니, 그걸 어떻게 들고 가냐고. 이렇게, 예, 요즘, 예, 그 뭡니까, 얼음팩 넣어가지고 이렇게 냉장 보관할 수 있는 가방들이 팔거든요. 예, 한 서너 개 이상 들어가는 가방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넣어 다니시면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조병식 TV를 통해 건강을 되찾아 떠나갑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